New Auto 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최신 자동차 소식과 상세한 리뷰를 전해드리는 뉴오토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전기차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모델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육입니다. 기아 이브이육는 첫 출시 이후 꾸준한 진화를 거듭하며 디자인, 성능, 기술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높여왔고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더욱 세련된 전기 크로스오버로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육의 주요 사양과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육는 전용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팔백 볼트 전기 아키텍처를 적용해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고출력 디씨 급속 충전기를 사용할 경우 배터리 잔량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십팔 분 내외로 충전이 가능해 장거리 주행 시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또한 일부 시장에서는 S 충전 규격을 지원해 충전 인프라 접근성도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구동 방식으로 싱글 전기 모터와 육십삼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탑재해 일상적인 출퇴근과 도심 주행에 적합합니다. 상위 트림에는 더 큰 팔십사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적용되어 주행 가능 거리가 크게 늘어났으며 한 번 충전으로 수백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실제 주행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 덕분에 장거리 이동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 역시 이브이육의 큰 장점입니다. 후륜구동 모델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하며 듀얼 모터를 탑재한 사륜구동 모델은 뛰어난 가속력과 접지력을 자랑합니다. 고성능 지티라인과 지티 트림의 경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시간이 약 삼 초대 중반으로 스포츠카에 가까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운전의 재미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룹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하며 스마트폰 무선 충전, 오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차량 내 와이파이 기능 등 최신 편의 사양도 풍부하게 제공됩니다. 편의 사양 또한 매우 충실합니다. 듀얼 존 자동 공조 시스템, 통풍 및 열선 시트, ambient light, 넉넉한 실내 공간과 적재 공간까지 갖춰 가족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전성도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보다 안심하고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육의 또 다른 매력은 브이투엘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통해 차량 배터리를 이용해 캠핑 장비나 전자기기, 소형 가전 제품까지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야외 활동이나 비상 상황에서도 매우 유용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아 특유의 star map lighting과 날렵한 차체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테일과 세련된 휠 디자인은 이브이육을 도로 위에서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육는 주행거리, 충전 속도, 성능, 안전, 편의 사양까지 균형 잡힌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입문자부터 퍼포먼스를 중시하는 운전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오토카에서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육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최신 자동차 리뷰와 전기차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앞으로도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 최신 자동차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